매입 매출 전표 입력 외상거래를 보도록 할게요. 우리 대한전자 그러면서 거래처 코드하고 사업자 등록번호를 줬죠. 그러면서 신규 등록하라는 문제가 주어졌습니다. 컴퓨터 부품 수량 10개 단가 50만원이죠. 그러니까 500만원이 되겠죠. 부가세 별도라고 되어 있어요. 매입하고 다음 달 말일에 지급하기로 됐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서 전자세인서를 수취했다 그랬죠. 결국 매입자 입장에서 51번 매입과세, 즉 과세 매입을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분개, 차변의 원재료 500만원이죠. 그 다음에 부가세 대급금이 나오고 대변의 외상 매입금 550만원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럴 경우 지금 외상으로 매입한 거죠. 이것에 대해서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매입 매출 전표 클릭하시고 우리 2월 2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매입의 과세, 과세 매입 51번 있죠. 51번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컴퓨터 부품 품목 입력하시고 수량은 10개, 단가 50만원입니다. 그러면 공가액하고 부가세 자동으로 입력하죠. 그리고 코드를 안에다 놓고 거기다 플러스, 키보드 맨 우측에 있는 플러스 키 있죠. 플러스 키를 입력하면 공이 5개가 입력돼요. 여기에 대한전자 하시고 엔터 키를 치세요. 그러면 이런 공구처 등록 화면이 나타나죠. 이때 공구처 코드를 어떻게 1203번으로 수정하셔야 됩니다. 1203번 수정하시고 등록하시면 바로 등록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수정한 상태에서 사업자 등록번호 하단에 보시면 사업자 등록번호죠. 여기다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하시면 돼요. 108815971 6 이렇게 입력하시면 돼요. 결국 우리가 매입 매출 전표 입력하다 보면 신규 거래처가 있죠. 이렇게 바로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뭐 추가되는 사항이 있으면 추가로 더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 전자세계서를 수취하다 이렇게 했죠. 결국 1번 선택하시고 분개는 여기 보시면 하단에 외상 이렇게 했죠. 그럼 2번 하시면 돼요. 그러면 차변의 원재료 이렇게 나타나죠. 이것을 우리가 어디서 설정했습니까? 환경 등록에서 설정했던 원재료 계정 과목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차변에 부가세 대급금 50만원, 대변에 외상매입금 이렇게 했죠. 이렇게 자동으로 분개되는 겁니다. 따라서 외상 거래는 외상으로 입력하면 아주 편하겠죠.